<laughs> 그래서 나는 회사랑 좀 가까우니까. 아니, 둘이 뭔가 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내가 마제씨 보고 싶어서 <laughs> 오늘 짧게 하고 마제씨 보러 가도 되나 하고 너네한테 허락받으려고 여, 옷 한번 띄웠어. <laughs> 우리 한, 운 한번 띄웠어.
뭐가?
<laughs> 둘이 데이트하고 내일 같이 손잡고 와도 돼? 가서 경범죄 저지르고 와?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그래서 너네가 혹시 버린다고 생각해서 서운할까봐. 그래서 방금 카톡했거든. 마제씨가 나한테 언제 끝내? 이러길래 내가 음, 애들한테 말 좀 해보고 <laughs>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대신에 어? 내가 알차게 이렇게 챙겨주고 그러니까 말이지.
뒤질래요?
음, 무슨 무누알 무누알? <laughs> 아니야. 내가 어떻게 너희를 버릴 수 있겠어. 그런 거 아니야.
뭐가?
내가 어떻게 너희를 버릴 수 있겠어. 내 맘 알면서 그러니? 그런 게 아니란다. 그럼 내 말 알지? 내 말 알지? 이거 사과 아님? 하트임? 응? <laughs> 알았어. 내가 오늘 그러면 노래 노래 해줄게. 노래. 우리의 머리를 쪼개겠다는 뜻인가요? 아니지 아니지. <laughs> 응? 이렇게 보여? <laughs> 네 머리를 이렇게 돌로 돌 돌로 쪼갠다고? 좀 잔잔한 거 해줄까? 스노우맨 해줄게.